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8쪽입니다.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입니다. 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앞뒤로 이렇게 함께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가을을 은혜롭게 보내기를 원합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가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에는 우리의 성품이 녹아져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는 우리의 인격이 녹아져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통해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구해야 할지, 어떻게 구해야 될지 이 주기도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수도 없이 많이 주기도문을 외우고 암송하였습니다. 오후 예배 시간에 주기도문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누었습니다. 또 주일 예배 시간에도 또 한번 주기도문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멘. 우리가 주기도문 할 때마다 익숙하게 암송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는 몇 가지 질문을 떠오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자세히 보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부분을 보면 특이하게 뭘로 되어 있습니까? 괄호 안에 그 내용이 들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괄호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더 놀라운 것은 이 부분이 아예 빠져 있습니다. NIV 버전에 빠져 있고 킹 제임스 버전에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한국말 성경에는 다 괄호 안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부분이 들어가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자면 성경은 인쇄술이 발달하기 전에 그것을 옮겨 적은 사본이 있었습니다. 성경의 가장 오래된 사본 중에 하나가 오늘 이 내용을 포함시키고 있지 않는다는데 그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이 본문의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나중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가지고 초대 교회 성도들이 그것을 암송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다가 마지막 부분에 자신의 신앙의 고백을 전통에 따라서 포함했던 부분이 바로 이 괄호 안에 있는 그 내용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영광송, 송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것이 그들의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비록 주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내용이 아닐런지 모릅니다. 그러나 신앙의 그 전통에 따라서 성경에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는 부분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구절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마지막 주기도문의 송영이라고도 부르고 또 영광송이라고도 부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부분을 함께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이 부분의 원어의 말씀을 보면 아버지께 있습니다 하는 이 부분이 무엇으로 되어 있냐면 당신에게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습니다. 이 부분이 당신에게 있습니다 하는 그 소유격으로 표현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어의 그 표현을 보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라와 권세 영광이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이 표현 가운데 더욱더 적절한 말씀과 표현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이야기할 것이 있다면 대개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주기도문을 암송할 때마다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렇게 암송하였습니다.
이 대개의 뜻은 무엇일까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사실 이 대개는 정확한 뜻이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옛날 말, 옛날 단어인데 굳이 설명하자면 그러므로, 왜냐하면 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첫 문장과 다음 문장을 연결해주는 특별한 의미를 갖지 않는 접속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그것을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렇게 암송하였지만 지금은 이 자체를 아예 빼버리고 암송에도 빼버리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이 내용이 빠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이 대개라는 그 단어가 쓰인 것은 중국어로 된 성경을 번역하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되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판단을 합니다. 헬라어 원문을 봐도 그렇게 접속어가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접속의 뜻을 보면 왜냐하면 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유가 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주기도문을 쭉 암송하다가 그 내용에 대한 이유, 근거가 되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조금 더 설명하자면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처럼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당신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렇게 주기도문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를 우리가 잘 이해한다면 왜냐하면 이라는 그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대개라는 그런 단어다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을 통해서 왜 우리가 간구할 수 있는지, 어떻게 주님 앞에 우리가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지 그 근거가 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하는 그 부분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기도문을 보면서 왜 우리가 이 주기도문의 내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눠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나라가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기도문의 내용과 같이 주님 앞에 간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왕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는 왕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스리심을 이야기합니다. 소유하시고 통치하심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라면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왕이 되신다라는 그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왕이 있습니다. 또 여왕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왕과는 분명히 다른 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왕들은 다스릴 수 있을런지 모르지만 그 나라 그 자체를 소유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는 왕이시고 소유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왕이었습니다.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그분은 나의 왕이십니다. 그가 왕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왕의 왕이 되시고 또 만주의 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왕은 다 소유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만물을 다 소유하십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을 다스리실 뿐만이 아니라 생명을 다스리시고 사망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명기 10장 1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은 왕이십니다. 나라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왕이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의 왕이 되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계십니까? 우리를 우리 주님 앞에 소유하도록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분이 심판하십니다. 그분이 분별하십니다. 그분이 판단하시고 그분이 우리의 삶을 다스리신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그렇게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시편 5편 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아멘. 억울하고 안타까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정의를 구하고 심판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의 이 내용을 통해서 주 앞에 간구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이 나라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이 주기도문 내용 가운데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왕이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그 고백이 이 기도 가운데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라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가 하나님의 것이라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그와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그 이유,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권세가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권세라는 단어는 두나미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여기에서 파생된 단어가 다이나마이트, 다이나믹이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성경에서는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힘이 되시고 파워가 되시고 권세가 되시는 아버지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전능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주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힘이 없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힘을 필요로 합니다. 힘을 원합니다. 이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는 이 단어 가운데 힘이라는 그 단어가 우리가 사용하는 말 가운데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실력도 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체력도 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표현력도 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매력도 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밥 먹는 것도 힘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힘이 없는 것을 싫어합니다. 힘이 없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그런 가운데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권세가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당신은 나의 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불가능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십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정말 우리가 하나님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저것 이곳저곳을 두리번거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기에서 힘을 구하고 저기에서 위로를 얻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것을 참으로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은 나의 힘이 되십니다. 당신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가 지탱하는 힘이 되시고 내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용기가 되시고 내가 인내할 수 있는 힘이 되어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권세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18편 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다윗이 그와 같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까 우리 장로님께서 기도하실 때 처음에 시작할 때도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하면서 기도를 시작하였습니다. 우리 시편 46편 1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십니다. 모든 권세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그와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광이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자리에 오게 돼서 영광입니다. 당신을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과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함께. 자, 우리는 이처럼 영광입니다. 이 자리에 와서 영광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그렇게 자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영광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영광과는 다른 영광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그 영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영광은 인간이 누릴 수 없는, 인간이 가질 수 없는 그 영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거룩하신 그 하나님 앞에 죽을 수밖에 없는 피조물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 우리 앞에 누리고 있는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광을 받으시는 그 하나님, 영광과 찬양과 예배의 대상이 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 아버지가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그 영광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누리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예배 가운데 과연 하나님께서 온전히 영광을 받으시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받아 마땅한 그 찬양과 경배를 받고 계십니까? 과연 그 영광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드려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찬양을 잘한 사람에게 박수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박수는 그 사람을 위한 박수가 아닙니다. 나도 같은 마음으로, 당신과 같은 마음으로 찬양합니다 하는 그런 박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헌금도 예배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교회를 도와주기 위해서, 교회에서 일 좀 해보라고 그렇게 드려지는 것이 헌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헌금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온전히 영광을 받고 계십니까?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받으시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권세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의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그 이유, 나라가 하나님의 것이고 권세가 하나님의 것이고 영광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만으로도 놀라운데 성경에서는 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언제까지 나의 아버지이신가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이십니까? 사실 힘이 있다가도 없을 수 있습니다. 영광도 높을 때가 있다가 수그러들 때가 있을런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 언제까지라는 그 말에 쐐기를 박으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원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약해지지 않고 수그러들지 않고 없어지지 않고 잃지 않고 영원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영원히라는 말을 자주 듣고 자주 쓰다 보니까 이 영원이란 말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감이 잘 오지 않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근데 어떤 한 분이 이 영원이라는 이 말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로 표현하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사람은 이 영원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지구에 있는 비둘기가 달까지 날아가서 달 표면에 잠깐 앉았다가 그 비둘기 발에 묻은 먼지를 가져다가 다시 지구로 와서 그 먼지가 떨어짐으로 인해서 그 비둘기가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과정 가운데 그 비둘기 발에 묻은 먼지가 다 옮겨져서 지구에 달이 하나 생기는 그 시간이 바로 이 영원이라는 시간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구에 있는 이 비둘기가 달까지 날아가 왔다 갔다 하는 과정, 그 발에 묻은 먼지 때문에 이 그 달이 다 옮겨져서 이 땅에, 이 지구에 달이 하나 생길 때까지 옮겨지는 그 시간이 바로 이 영원일 것이다. 아니, 영원은 아마 그보다도 더 가늠할 수 없는 더 긴 그런 시간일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거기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영원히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 당신의 것입니다. 영원히라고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당신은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영원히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누릴 수 있는 모든 그 내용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또 우리가 용서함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이유, 유혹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왕이 되시기 때문에, 이 나라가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기 때문에, 모든 권세가 아버지의 것이기 때문에, 모든 영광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반응은 과연 무엇이어야겠습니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토록 있사옵나이다. 영원히 당신은 나의 아버지입니다 하는 그 말에 대한 반응이 무엇이어야겠습니까? 무엇이어야겠습니까? 우리의 반응은 어떠해야 될까요? 아멘으로 반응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반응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 무슨 뜻입니까? 아멘이 무슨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아멘은 단순히 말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멘 할 때가 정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어제 예전교회 그 청년들끼리, 그 교회 청년들끼리 이렇게 결혼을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잠깐 봤는데 그 예전교회 권사님들을 그것을 이렇게 만났습니다. 권사님을 볼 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권사님, 예전보다 훨씬 젊어지신 것 같은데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그 권사님이 큰 소리로 아멘! 이렇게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예. 또 제일 이 아멘이란 말을 많이 쓸 때가 언제입니까? 목사님이 설교하다가 믿습니까? 하면 아멘. 예, 끝을 올리면서 물어야 됩니다. 믿습니까? 하면서 올리면서 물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아멘은 단순히 기분으로 멋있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종교적으로 외우는 어떤 주문도 아닙니다. 이 아멘은 신앙의 고백입니다. 단순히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내 마음이 그렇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그런 신앙의 선포와 그 결단이 이 아멘 가운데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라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권세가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광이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믿습니다. 맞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이 되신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아멘으로 고백하고 결단하고 선포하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모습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아멘입니다.
우리들의 모든 신앙의 고백이 바로 이 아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아멘을 좀 더 많이 하는 그런 신앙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은 믿습니까? 하는 그 질문에 대한 단순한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그대로 그것이 들어오게 되었고 내가 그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그런 순종의 의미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신앙의 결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기도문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이렇게 시작하는 그 기도를 아멘으로 끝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노멘이 아니라 아멘이 마지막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 신앙의 고백이, 믿음의 선포가 우리의 결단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진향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멘의 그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마지막은 결국 아멘의 신앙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왕이십니다 하는 그 사실 앞에 아멘, 그렇습니다, 믿습니다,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신앙의 결단이, 또 믿음의 선포가, 또 그렇게 살겠습니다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